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스한 봄바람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연두빛 새싹과 초록빛 잎사귀들에서 자연이 주는 생명과 변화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이 희망과 생명력이 가득한 계절에 우리 개인과 사회도 더욱 푸르고 아름다워지길 바라봅니다. 봄날의 생동감을 가득 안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각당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의 창립 삼십사 주년을 기념한 세미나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십일 연세대학교 백양누리 라재건홀에서 현대사회 애도의 변화와 의미를 주제로 한 기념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따뜻한 봄 햇살 속에 약 백여 명이 참석한 이번 행사는 애도에 대한 사회적 인식 변화와 새로운 방향성을 함께 고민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일부 기념식에서는 라재건 이사장의 개회사와 함께 정진홍 서울대학교 명예교수, 유영권 연세대 상담코칭학과 교수의 축사가 이어졌고 죽음교육 논문 공모전 시상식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우수상은 말러와 프로이트의 만남을 통해 본 죽음에 대한 고찰을 발표한 상명대학교 박성국 박사과정 연구원이 수상했고, 장려상은 한림대 김경희 연구원과 장로회 신학대학교 정요섭님이 공동 수상했습니다. 이 부 세미나에서는 조연주 교수와 양준석 연구원의 발제를 시작으로 박충구 감신대 명예교수의 사회 아래 신한대 임승희 교수, 곽혜신 상담사, 국가트라우마센터 신민영 센터장이 패널로 참여해 현대사회 속 애도의 의미와 방향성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펼쳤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단순한 기념을 넘어 우리 사회가 함께 성찰하고 준비해야 할 공동체적 애도의 가능성을 새롭게 모색하는 자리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가 보다 성숙하고 따뜻한 애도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길 기대합니다. 각당 아카데미 봄학기 교육이 어느덧 반환점을 돌며 참여자들의 진지한 배움과 따뜻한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개강한 이천이십오 년 봄학기에는 총 백십삼 명의 교육생들이 전문 자원봉사자로의 성장을 꿈꾸며 꾸준히 참여해 오고 있는데요. 특히 온라인 줌 모임을 통해 비록 화면 너머의 만남이지만 깊은 공감과 유대의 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에는 제칠십일 기 호스피스 자원봉사자 교육생들이 모여 서로의 교육 동기와 느낀 점을 나누며 뜻깊은 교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서울 동부병원의 김정은 의료사회복지사는 귀 기울여주는 일이 곧 돌봄이라며 호스피스 현장에서 자원봉사자가 전하는 위로의 힘에 대한 이야기로 감동을 전해주었습니다. 죽음 지도자 과정 교육생 모임에서는 송파 노인종합복지관 김혜영 사회복지사의 현장 경험 나눔이 교육생들의 마음에 큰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애도상담 전문가 교육생 모임에서는 교육생들과 조윤주 교수님의 깊이 있는 대화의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교육생들은 삶의 의미를 돌아보고 자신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 진지하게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봄학기 교육이 교육생들 각자의 삶에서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죽음교육 관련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죽음교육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눈에 띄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관, 교회, 종합복지관 등 다양한 기관에서 웰라이프 강사 파견 사업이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으며 교육에 대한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사월 현재까지 전국 삼십사 개 기관에서 총 백십팔 회의 강의가 진행되었거나 예정되어 있으며 그 중에는 한국노인복지관협회 사회복지사 대상교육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여기관과 수강생들은 각당복지재단의 프로그램이 지닌 신뢰성과 전문성에 높은 만족을 나타내며 삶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었고 좋은 죽음을 준비하는 자세를 갖게 되었다는 진심 어린 소감을 전하였습니다. 죽음교육은 이제 어르신 세대를 넘어 사회복지사, 일반 시민에 이르기까지 그 대상을 점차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사회 전반에 의미 있는 삶과 아름다운 마무리에 대한 인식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각당복지재단 산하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는 맞춤형 프로그램 개발과 교육의 질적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관, 기업, 지역사회, 종교계를 아우르는 더욱 폭넓고 깊이 있는 교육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사월 목요포럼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사일 금요일 각당복지재단 강당에서는 노인복지 현장에서의 죽음교육 강사활동 경험을 주제로 목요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오혜련 회장의 박사학위 논문을 중심으로 죽음교육 강사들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그 의미와 가치를 함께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 회장은 박사 논문 발표를 통해 죽음교육의 불모지에서 웰다잉 문화를 확산해온 강사들의 성장 과정과 유형, 그리고 노인복지 현장에서 죽음교육이 어떻게 확산돼 왔는지를 생생하게 들려주었습니다. 이번 포럼은 교육자로서 또 복지 실천가로서 강사의 사명을 조명하고 죽음교육의 체계화와 제도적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자리였습니다. 다음 목요 포럼은 오월 첫째 주 목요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월 각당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